아이다 하더라. 아멘. 네, 4장부터는 요한이 그 하늘에 올라가서 하늘의 모습을 본 것을 혹은 들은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고 들은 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 하늘 문이 열려 있더라 합니다. 지금 하늘 문이 열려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은 그 하늘로 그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예, 기회 있을 때에 어쩌든지 우리도 잘 믿고 우리 아는 사람들 전도 많이 합시다. 이 기회가 이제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왜 예수를 안 믿노? 그래서 천국에 가는 사람이 적나 하니 이 하늘 문이 열려있긴 한데 좁은 문이라서 그렇습니다. 좁은 문이라서. 교회 안 다니다가 교회 딱 들어와서 이래 보면 교회 생활이 되게 좁아 보여요. 이 주일에 아침에 오죠. 또 점심을 먹고 또 공부하고 또 이래 앉아있죠. 몸이 좀 피곤하시죠? 피곤하다 하면 천사예요. 네, 저도 피곤해요. 네, 피곤하시죠? 또 세금 내는 것도 힘든데 또 헌금 내고 또 11조도 내고 힘들어요. 또 술, 담배도 안 마셔야 되고 또 목사가 말하기를 그 직장의 동료들 커피도 사주라 밥도 사주라 하고 또 성질도 죽여야 하고 사실 좁은 문이 그냥 좁은 게 아니고요. 무슨 험한 돌밭처럼 그렇게 좁고 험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 교회는 나오는데요. 예수님은 잘 못 믿어요. 이 요한이요, 이 계시록을 쓰는데 교회에서 쓴 게 아니고요. 밧모섬에서 썼습니다. 밧모섬 어딘지는 우리가 지도 봐도 잘 모르고요. 저기 지중해 어느 작은 섬이에요. 거기에 유배 당한 겁니다. 유배. 거기에 죄수로 있으면서 받은 거예요.
그 요한이 고백하기를 내가 예수의 환난에 동참했다고, 예수의 참음에 동참했다고. 이제 그렇게 믿음 생활을 하니까 이 계시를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하늘에 열린 문, 그 문으로 들어가려면 마음에 좀 각오하셔야 합니다. 좁은 문이다. 근데 어려운 건 아닌데요. 하도 바깥에 세상에 눈으로 보니까 좁아 보이지, 저는 사실 믿음의 문처럼 큰 문이 없어요. 큰 만큼 자유가 있죠. 바깥에서는 이제 목사 저를 보고 좀 깝깝하게 여길 수 있죠. 무슨 재미로 사나? 저거는 무슨 재미로 사는지, 저거는 별로 재미없어 보여야 돼요. 저는 되게 재밌어요. 아침에 제가 설교 중에 아이고 믿음은 재미로 살아야죠 했더니 우리 한우리가 설교를 받아 적었는데 딱 한마디, 인생은 재미로 산다. 뭐 믿음. 그걸 누가 보고 아 이건 뭐야, 아, 목사님 설교라고 하면 제가 완전히 날라리 목사 아니겠습니까? 재미있거든요. 여기 청년들 결혼 생활 재밌게 하고 싶죠. 그 자녀도 재미나게 키우고 싶고 노년도 재미나게 살고 싶고. 저는 믿음 생활 하는 게 재미의 반석인 것 같아요. 뭐 돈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 사는 게 참 살만하다. 아, 사는 게 참 보람차다. 그래서 나중에 죽는 것도 별 후회 없이, 아, 이제 죽을 때구나. 잘 죽어야지. 이게 천국의 문이거든요. 그래서 살아서 이런 천국을 누리고 죽어서 이제 누리는 거죠. 이 천국의 문으로 들어가면 이제 거기에 하나님 보좌를 제일 먼저 봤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요 말을 꼭 기억하세요. 요한이 제일 먼저 본 게 하나님 보좌더라. 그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이시더라.
그러니까 천국은 하나님 보좌가 전부예요. 그리고 주변에 24장로가 있고 7영이 있는데요. 또 네 생물이 있는데요. 그 보좌 주변에 있는 이들 24장로와 네 생물은요, 하나님과 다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그 요한계시록 뒤에 21장, 22장에 가면 24장로 안 나와요. 네 생물 안 나와요. 7영도 안 나와요. 21장, 22장이 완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24장로, 네 생물, 이런 그 모습은 우리로 하여금 네 생물 혹은 24장로 혹은 24보좌 이런 이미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뭘 말씀하시는가를 알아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계시록을 읽다 보면 24장로가 누구지? 네 생물이 뭐지? 이거 제가 아침에 설교한 그런 해석, 그걸 100% 맞다 하지 않아도 돼요. 그건 그래 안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24장로가 신약의 12사도, 구약의 12 지파의 혹은 12지파의 리더, 혹은 야곱의 12아들, 뭐 이래 이야기해도 뭐 받아주면 돼요. 중요한 거는 메시지가 중요해요. 이해되나요? 그게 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메시지가 중요해요. 뒤에 그 계시록에 나오는 많은 그 상징물이 나와요. 그거 구체적으로 이거다 저거다 싸우지 않아도 돼요. 중요한 거는 메시지를 읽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한이 올라가서 보니 하늘문이 열렸다. 그리고 보좌가 있더라. 보좌 그 앞에 7영이 있고 주변 둘레에 24장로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또 옆에 네 생물이 있더라. 이게 뭐지?
이제 거기에 의미하는 바를 아시면 돼요. 그 메시지를 알면 돼요. 그러니 요한계시록 읽고 혹은 설교 들으면서 사람들하고 뭐 24장로가 누구냐, 그 네 생물이 천사냐 천사가 아니냐 논쟁 안 해도 돼요. 그 의미하는 바를 이제 파악하시면 돼요. 24장로 다시 보겠는데요. 아침에 말씀드린 대로 이들은 신구약의 성도들을 대표하는다. 이제 이게 가장 기본적인 해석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찬양하는 내용, 이거 네 생물의 찬양하고 좀 달라요. 이 24장로의 그 찬양이 11절에 있는데요. 이게 찬양 가사입니다. 내용을 보면요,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올려요. 그래서 머리에 금관을 벗어 드리죠. 그러니까 성도는 마땅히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 권능을 드려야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신 것을 반드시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 11절 끝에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셨다. 이걸 찬송해요. 성도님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다. 이걸 믿는 믿음은 정말 대단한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이 뭐 나를 만드셨나, 동식물을 만드셨나 별로 실감 안 나죠. 저 하늘 만드셨나, 교리로는 아는데 별로 실감 못해요. 근데 찬양을 할 만큼 실감을 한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믿음이에요. 그래서 믿음의 전환점이 뭐냐? 하나님이 창조주시다라고 확신을 하는 순간부터 믿음이 달라져요. 나를 지으셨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의 시작이죠. 그 하나님이 생각이 있어 나를 지으셨으며 하나님의 생각으로 나를 이끄시지. 그러면 하나님이 의도하시는 바를 내가 파악하려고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죠. 그래서 이 24장로의 찬양은 창조주 하나님에 있어요. 네 생물의 찬송은 거기 8절에 있는데요. 이들 천사들이요, 밤낮 쉬지 않고 찬양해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 성경에 천사들의 찬양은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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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하신 하나님이여, 이렇습니다.
저제도 계시고 이제도 계시고 나중에 오실 하나님, 그 영원하시다. 그 천사들은 영원하신 하나님에 대해, 24장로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 찬송하는. 고로 오늘 우리의 예배는 다 있어야 돼요. 영원하신 하나님에 대해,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 거기에 하나 더 이제 등장하실 5장에서 등장해요. 어린 양 예수, 죽임을 당하신 예수. 이제 요 내용이 모든 예배에 찬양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 이제 이 장로들이 머리에 금관을 썼는데요. 천사들은 금관 안 써요. 천사들은 면류관 없어요. 금관은 사람만 써요. 그래서 천사가 높지 않고요. 사람이 천사보다 높아요. 하나님이 사람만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지 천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지 않으셨어요. 근데 이런 말은 있어요. 천사들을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이렇게 표현을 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그런 표현을 하는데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후사죠. 후사로서의 아들들은 천사들이 아니에요. 후사로서의 아들들은 우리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후사예요. 말하자면 하나님의 기업을 받아 그걸 유산으로 받는 게 우리들이에요. 천사들은 하나님의 종이라 해요. 종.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종인 동시에 하나님의 자녀예요. 고로 우리가 천사보다 격이 높아요. 성도님들. 우리가 천사보다 격이 높다. 그러니까 여러분이요. 제 아들이 있고요. 집에 종이 있어요. 둘을 학교에 보내서 종이 1등을 하고 아들이 10등을 하면 어때요? 그 기분은 어떨까요? 그 종으로 만든 천사 중에 하나가 루시퍼예요. 그게 마귀인데요. 그 마귀가 늘 사람을 질시해요. 아이고, 흙으로 진 저 사람들을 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지 모르겠네. 저들이 똑똑하기를 하나, 착하기를 하나, 뭘 하면은 삐치고 죄짓고 왜 좋아하시노? 마귀가 그걸 이해 못해요. 그리고 천사들도, 타락하지 않은 천사들도 아마 이해 못할걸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아, 그런 줄 알지. 아마 이해하기 힘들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이렇게 보시니까 우리가 천사보다 더 격조 높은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는 게 있잖아요. 천사보다 더 고상하기를 원해요. 그렇게 되기는 뭐 힘들겠지만, 근데 이런 거 있죠. 내 자식이 내 종보다 머리 나쁘고 성질가 나쁘지만, 근데 권한과 재산은 누구한테 줘요? 아들한테 주죠. 똑같이 우리에게, 우리가 못나도 우리에게 권세를 줘요. 그래서 히브리서 보면 우리가 기도를 하고 뭘 간청하면 천사가 우리 심부름꾼처럼 우리 말을 들어줘요. 희한하죠. 이게 은혜입니다. 이런 은혜를 우리가 받았으니 살면서 우리 나이 먹을수록 격을 높입시다. 어차피 죽어요. 죽는데 자꾸 노후 걱정하고요. 죽는데 먹고 사는데 더 맛있는 거 걱정하고요. 하고 죽는데 누구에게 더 인기 얻으려고 하고, 사실 그거 다른 종교에서도 공허하다 그러죠, 그죠? 뭐 색적 시공 뭐 그런 말 하죠, 그죠? 다른 종교에서조차 그런 말 하는데 우리 믿는 사람이 살면서 교회 연수 더하면서 나이 들면서 그렇게 세상에 집착하면 서글퍼요. 그러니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 어른들도 그렇고 젊은이들도 이렇게 시간 갈수록 믿음이 자라 그 하늘의 사람처럼 삽시다. 그래서 그 인격, 말투, 돈, 이 자본주의 시대의 돈, 그리고 공부하는 거, 공부하세요. 공부하세요. 맞아요. 그 공부 안 하면 안 고상해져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교회는요, 하나님을 배우는 집이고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학교예요. 그래서 그걸 잘 하셔야 돼요. 이 24장로가 하나님께 찬양하는데 금관을 던지고 보좌에 내려서 찬양했다. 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말씀에 순종할 때에 가능하면은 우리 계급장 다 내려놓읍시다. 여기 특히 어르신들 먼저 그렇게 해주세요. 그렇게 이게 또 우리 남자들도 그렇게 해주세요. 그렇게 해야 여기에 새신자와 아이들이 닮아가요. 어른들이 이렇게 다 뭐 체면 차리면서 하면 본인도 구원이 없고요. 그 가족도 힘들어요.
그 다음에 네 생물, 이 네 생물은 네 천사로 봐요. 근데 네 천사로 보든지 아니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운영하시는데 이런 네 가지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운영하신다 해도 돼요. 근데 왜 네 천사로 보느냐? 이유가 그 8절의 찬송 때문에 그래요. 이들이 네 천사든지 아니면 네 가지 이 캐릭터를 대표로 하는 천사들이든지 상관없어요. 다만 천사들은 확실하다고 봐요. 이렇게 8절에 하나님을 찬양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들 천사의 이 캐릭터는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이들 천사들이 자기 캐릭터 자기 가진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이게 의미하는 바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이렇게 네 가지 모습으로 우리에게 행해진다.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자의 모습으로 오면 우리도 사자의 모습으로, 사람의 모습으로 오시면 사람의 모습으로 그 하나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하시고 응답을 받잖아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대해야 합니까? 언제 해야 됩니까? 할 때에 하나님께 물으세요. 그러면 눈들이 막 가득한 이 네 천사 혹은 내 이 영물이요, 다 알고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십니다. 가르쳐 주고요. 그러니 다 들으시고 다 보신다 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 어려울 때에 가끔 이런 분이 있어요. 아이고 뭐 교회에 뭐 폐를 끼칠까 봐, 아이고 목사님 걱정할까 봐 말씀 못 드린다 그런데요. 아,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고요. 교회를 좀 다녔는데도 그러면 그거는 바보예요. 그런 거 있잖아요. 지금 내가 예를 들어서 부산까지 가는데 내가 고속버스 표가 있는데 굳이 자전거 타고 가겠다는 사람이 있죠. 그거는 같아요. 믿음은요, 하나님이 딱 우리를 붙잡으셔서 함께 하셔서 이루신다는 게 믿음이에요. 근데 무슨 일이 있는데 혼자서 바등바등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거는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든지 무슨 일이 있든지 어디서 어떤 상황이든지 상관없이요, 하나님께 엎드리세요. 엎드리며 하나님이 부리시는 그 천사들이 우리를 도와줍니다.
이게 천사가 하는 일이 뭐냐? 우리를 돕는 일이에요. 이들은 서로 하나가 돼가지고요, 일사불란하게 도와줘요. 일사불란하게. 그리고 이들이 하는 일은 늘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저 사람이 참 악령이 들었는지 혹은 성령이 들었는지 어떻게 아느냐? 그 사람의 말을 하는 것, 그 사람의 눈빛을 보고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어요. 그 사람에게서 이런 하나님의 모습이 나오면, 그러면은 그 사람은 좋은 영이 있고요. 그 사람에게서 악한 말, 악한 눈빛이 나오면요, 그 사람에게 악령이 있는 거예요. 왜 이런 말을 하느냐? 이 악한 영이요, 광명의 천사처럼 변장을 잘해요. 변장을 잘해요. 또 재미난 거는 성경에요. 아무리 좋은 믿음이 좋은 사람도 변장을 한 사람은 다 죽었어요. 그 하나 얘가 이 요시야 왕이라고 아주 믿음이 좋아요. 근데 전쟁하는데요, 변장을 했어요. 변장을 했는데 우연히 화살 맞았는데 그냥 죽어버렸어요. 요사밧 왕도 그랬어요. 아주 좋은 왕이에요. 하나님이 변장하는 거 싫어하는데 마귀가 변장의 달인입니다. 그래서 그 변장을 어떻게 우리가 드러낼 수 있느냐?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 우리의 이 변화된 모습이 어떠한가? 그걸 통해서 우리를 알 수 있어요. 지금은 좀 덜한데 예전에 기도원이 많았거든요. 그 기도원에 갔다 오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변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기도는 또 잘해요. 교회는 열심인데 말이요, 험해지고요. 사람들 간의 관계가 자꾸 깨지고 그런 사람이 되게 많았어요. 하나님이 부리시는 영은 하나님을 닮았다. 잊지 마시고. 그리고 이 일곱 영은 아주 신비로운 겁니다. 제가 설명을 다 하기 힘든, 분명한 거는 성령이시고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하는, 일곱이라서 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영 이게 아니고요. 일곱 영이 일곱이란 말이 의미하는 바를 우리가 가르쳐 주는 거예요. 성령은 완전하시다 이 말입니다. 일곱 교회, 일곱인, 일곱 나팔 이처럼 성령은 완전하신 영이다의 이야기지, 성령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아니다 하는 것. 그리고 24장로와 네 생물이 하늘에서 밤낮으로 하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니까, 요 4장에서 우리가 확실하게 배울 메시지는 일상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지냅시다. 그리고 예배 때 찬양 좀 더 하나님이 받으시도록 찬양합시다. 그리고 가능하면 앞에 앉으시고, 교회 오래 묵은 성도들, 오래 묵으면 썩습니다. 그거 조심하세요. 예, 질문 있나요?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보면 네 생물도 나오고 천사도 나오는데 네 생물은 다른 천사와 다른 천사인가요?
아까 설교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네 생물이 네 천사라고 이야기했고요, 제가. 근데 네 천사인지 이 네 생물이 천사들을 대표하는 모습인지 그거는 정확하게 알 수 없어요. 그리고 뒤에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이 나오는데 그 천사 검색해가지고 앞에 단어를 보세요. 보면 보좌로부터 나오더라 이런 말이 나와요. 그걸 다시 말하면 보좌 앞에 있는 천사. 그러니까 천사들은 다 보좌 앞에 있어요. 전부가 24시간 대기예요, 천사들은. 그래서 그 보좌로부터 혹은 성전으로부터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 네 천사가, 네 생물이 다른 천사와 다른지 같은지 그것은 그렇게 안 중요하고요. 나중에 가서 봅시다. <laughs> 저는 해석을 이제 오래 하는데 그걸 다른 천사와 다르냐 할 때 다를 수도 있고 다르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그렇게 안 중요하다. 제 이야기입니다. 이게요. 예. 예, 기도합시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다 같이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